오늘 속보부터 먼저 좀 다뤄봐야 되겠어요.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검찰이 최재영 목사 수사에 착수했다는 겁니다. 최재영 목사 김건희 씨 만나가지고 명품백 삼백만 원짜리 전달해 준 게 죄가 된다는 건데, 서울중앙지검이 형사 일부에 배당하고 수사에 나섰는데 혐의가 주거침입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요. 주거침입. 이렇게 이제 방향을 정했을까요? 뭐 수사해봐야 알겠지만 주거침입이 된다고 보는 거죠. 지난번에 이철규 국민의힘 인재영입위원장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패널들께서 다 말이냐 막걸리냐 했는데 이 문제를 이렇게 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최근에는 안해욱 씨 있죠. 이분이 전 대한초등학교 태권도 협회장인데 그동안 계속 주장해온 내용이 있죠. 김건희 씨는 줄리라는 이름으로 유흥업소에서 일했다. 이걸 계속 제기를 했는데 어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요. 사안이 중대하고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 자, 이렇게 풀려고 하는 걸까요? 먼저 최재영 목사 수사 착수 소식부터 한번 좀 짚어보죠. 김유정 의원님.
네.
주거침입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몰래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들어가가지고 뭐 이제 위계를 썼다 이런 거고, 공무집행방해, 김건희 씨 공무집행을 방해했다면 뭘까요?
뭐 인사와 관련된 전화 통화를 방해한 걸까요? <laughs> 뭘 방해한 걸까요? 이런 얘기가 합당하게 문제 제기를 하면서 수사에 착수할 수 있는 그런 불법적인 내용이었다면 어, 작년 십일월에 이 문제가 처음 동영상에 공개됐을 때 곧바로 반응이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머리를 짜내고 짜내고 짜내다가 이제 뭐 주거침입 이런 그 가당치 않은 그 이유와 변명을 붙여가지고 수사에 착수하겠다는 건데요. 두고 볼 일입니다. 근데 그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그래서 돌려주면 횡령이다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이철규 의원이. 그런데 우리 이 패널로 나왔던 서정욱 변호사는 그거 아니라고 하던데요. <laughs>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정리가 안 돼서 중구난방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우리 방송 시작 직전에 그 최재영 목사에 대해 수사 착수한다고 속보가 떴을 때 든 생각이 뭐였냐면 제가 궁금한 건 그겁니다. 동영상에 미공개 영상이 있어요. 그때 뭐 맨발로 뭐 어떤 자, 태도로 뭐 이제 이 손님을 맞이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었는데 그 가래침 관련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공개하지 않겠다.
예.
우리가 최재영 목사에 대해서 뭔가 탄압을 가하거나 어, 문제 제기가 돼서 굉장히 불리한 형국으로 모-, 몰아갈 때 우리가 이거를 보험처럼 담보로 가지고 있다, 공개하겠다 이랬거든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가 궁금합니다.
근데 허은아 최고님, 우리가 그때 좀 봤지만 카톡 문자로 서로 사전에 이렇게 주고받지 않았나요?
네.
뭐 가방 갖고 갑니다. 뭐 그래서 오, 오세요. 이렇게 한 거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서로 합의하고 그 자리에 갔겠죠. 만약에 들어오는데 어, 정말 원하지 않았던 분이라면은 어떻게 영부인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사실 이 부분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 것 같고, 제가 뭐 이십일 대 국회의원 하면서도 느꼈지만 참 법조인 아니고서는 대한민국에서 살기 어렵구나. 어떻게든 법적으로 그 틈을 찾아내서 일반 국민들은 알지 못하는 지점을 찾아내서 그게 주거침입이다. 그게 뭐 공무집행 방해죄다라는 것을 지금 갖다 끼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반적인 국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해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뭐 보호해주고 커버를 치려고 하시더라도 이러면 이럴수록 제가 볼 땐 김건희 여사뿐만 아니라 용산이 더 혼란스러워지고 더 국민들에게 욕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김정우 원장님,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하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예, 뭐 제가 볼 때니까 Sound of Dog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해가 갈 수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아마 지금 진짜 개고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더가 내려갔겠죠. 어떤 식이든지 입을 막든지 처벌을 하든지. 그러니까 자꾸 자꾸 찾아서 나오는 게 제가 볼 때 주거침입은 걸릴만 하겠다. 그다음에 공무집행방해는 걸릴만 하겠다라고 하면 제가 건 것 같은데, 아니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카톡으로 백 사진 보내니까 들어와라고 해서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주거 침입을 한 거죠? 뭐 들어오지 말라고 한 걸 몰래 들어갔으면 모르겠고, 경호원을 때려가지고 물, 뭐 저기, 어, 물리치고 들어갔으면 모르겠습니다만, 또 그다음에 경호원들이 자기들의 경호 보안을 제대로 못해서 소위 이 몰카가 들어있는 이 시계를 갖다가 확인하지 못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가장 본질적으로는 최재영 목사가 이 몰, 이 몰카 내용을 가지고 실제로는 일 년 동안 참았던 거잖아요. 좀 지켜보려고. 근데 보니까는 예를 들면 양평고속도로 국정게이트는 국정농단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 계속적으로. 그다음에 인사비리 문제와 관련해서는 아무런 변동이 없으니까 아 계속 부인이 인사에 개입하고 있거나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 갖게 되고, 거기다가 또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 같이 일하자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국정 개입하는 거 아니야. 이런 부분들을 더 이상 묵과하면 안 된다고 얘기해서 공익적으로 국민에게 알린 내용인데, 이런 내용들을 주거침입이나 공무집행 방해로 건다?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계속 해먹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주거침입이라고 오늘 변호사님이 계시면 좀 법적으로 따져보고 싶은데 주거침입이다.
그러게요.
그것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주거침입이라고 하지 않나요?
문 열어줬는데.
근데 분명히 문 열어주고
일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지.
그리고 경호원도 있잖아요.
예. 다 경호 검색을 거치고 그게 이제 미비했다라고 제가 지적한 바도 있어요. 경호 실패다. 동영상 찍을 수 있는 손목시계도 제대로 걸르지 못하는 그 대통령 부인에 대한 경호를 그런 식으로 하느냐. 그렇게 해놓고 진보당 강성희 의원은 입 틀어막고 사지를 들어서 내보내느냐. 검색 때 다 통과하고 행사에 참석한 의원을 제가 이제 이렇게 빗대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 약속하고 갔고 부인이 시간 장소 다 나, 잡아가지고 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경호실에서 다 검색도 했을 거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차도 쌍화차도 주고 뭐 준다 그러고 다 얻어먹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어, 갔던 그 목사에 대해서 주거 침입이라니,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힐 일입니까? 그러니까 갖다 붙일 죄목이 딱히 없기 때문에 지금 주거 침입이라는 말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명품백 사진 외에 다른 걸 찍어서 보냈을 때는 소위 우리가 하는 말로 읽고 답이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익십이라고 하죠. 그러다가 이거에 대해서는 반응을 보여서 들고 갔던 것인데 이제 와서 이걸 주거침입이다? 뭐 이현령 비현령이죠. 주거침입이라면 아무데나 그냥 갖다 거는 것 같은데요.
주거, 예.
제가 볼 땐 예, 피의자가 바뀐 거 아닌가요? 시계가 피의자 아닐까요?
어. <laughs> 아니, 근데 주거침입이라고 하는 게 참, 어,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 우리가 이 황당한 것을 처음 듣는 게 아닙니다. 지난번에 이철규 국민의힘 인재영입위원장이 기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걸 듣고 저걸 말이라고 하는가 그랬는데 실제로 말이 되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총선 앞두고 김건희 여사님 리스크 관련해서.
됐어. 그거 그거는 몰카 공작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가시다가 교통사고 나시면은 교통사고를 야기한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됩니까? 왜 집에 안 있고 길거리에 나와가지고 교통사고 당했냐라고 책임을 물으면 여러분들께 묻는다면 동의하시겠어요? 똑같은 케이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절차를 거쳐가지고 던져놓고 이미 국고에 기속이 됐는데 국고에 기속된 물건을 반환하는 것은 국고 횡령이에요. 그 누구도 저기 반환 못합니다. 그건 대한민국 정부 거죠. 그런데 그걸 뭐 반환해라, 또 사과해라. 사과라는 것은 불법이라든가 과오가 있을 때 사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는 불순한 목적을 가진 분들이, 가진 분이 그 몰래 카메라를 가지고 들어가서 우리가 <clears throat> 남의 집 동의를 받고 들어가더라도 동의를 받아도 불, 불법 목적으로 들어가면 주거 침입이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 발생했는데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피해자에게 사과하라고 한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다릅니다.
한 위원장께서는 국민이 우려할 부분이 있다고.
아니, 국민들께서 우려하시는 건 국민들에서 모르시기 때문에 이게 진실이 뭔지 다 모르니까 우려하실 수가 있죠. 아니, 밖에서 예를 들어서 저게 국민들이 다 이걸 다 아시지 못하잖아요. 이게 공론화된 것도 아니었잖아요. 이게 무엇인지 진실을 다 알고 난 다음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우선 이 문제가 있는 사안을 그대로 봐야지 이걸 정치적 저게 이 진영에 따라 가지고 내 편이니까 이거는 무조건 옳고 네 편이니까 무조건 싫다, 나쁘다 이렇게 볼 부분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국민을 참 바보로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제 바이든으로 들으면 벌 받고 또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고 막 이렇게 해도 됩니까? 일단요, 우리 애청자님들 반응을 좀 봅시다. 남자친구 상식이님, 초대잖아요. 선물 보여주니 오라고 했잖아요. 공무? 무슨 공무를 해요? 공무집행 방해 표현은 자기 우물 파는 것 아닌가요? 너 나가님, 주거 침입이면 쫓아냈어야지. 앉아서 가래침 뱉어가며 얘기해놓고서는. 박승만님, 주거 침입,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아주 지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줄리의 공무가 무엇입니까? 줄리는 박승만님 얘기한 겁니다. 아자아자님, 항상 일을 크게 만들고 있어요. 포근이님, 공무집행방해라면 김건희가 인사에 관여하고 국정 개입했다고 검찰도 인정하는 거네? 이런 말 올라오죠.
그렇죠.
그런 얘기 나오게 돼 있지 않아요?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사과 정도는 하겠거니 그렇게 생각했죠. 그리고 뭐 한동훈 위원장은 국민 눈높이에서 생각해 본다 이런 이야기했고, 그랬다가 이제 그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삼십 분간 눈 오는데 벌 세우고 그만두라고 하고, 그리고 또 불러서 창밖을 보면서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하고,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참 궁금해요. 어떤 분들은 거기에 말풍선 너 계속 까불면 저쪽에다 묻는다 뭐 그랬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이제는 사과하고 개뿌리고 그런 거 없다, 피해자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한 것 같은데, 김유정 의원님 그렇게 정리하면
그래, 네.
믿을까요, 국민들이?
아니, 어떻게 정리가 됩니까? 국민들이 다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우리가 샤넬 화장품 주는 장면은 영상이 없어서 못 봤지만 그 장면은 너무나 명확하게 봤는데 이걸 어떻게 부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두 달 동안 침묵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묘수라고 꺼낸 것이 주거 침입이다 이런 얘기를 경찰 출신의 이철규 의원이 저렇게 하고 있는 건데 마치 중앙지검은 그게 수사 가이드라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 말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지금 그 주거 침입죄로 지금 수사를 하겠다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들을 일련의 상황을 보면서 이 코미디 같은 현실을 국민들이 이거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철규 의원은 이 상황을 놓고 국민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억지를 부리고 있는데 모르는 건 이철규 의원이 모르고 있어요. 우리가 더 자세히 많이 봤단 말이죠. 그런데 이 상황을 두고 사과는 해야 된다라고 했던 이수정 교수는 이제는 북한을 막 수십 번 다녀온 목사의 덫에 빠졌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그 김건희 여사 팬카페 그 회장이었던 강신업 변호사가 이제 그만뒀었잖아요. 다시 또 최근에 다시 활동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거는 마약 그 판매상의 던지기 수법과 같은 것인데 인간의 본성을 시험한 것이기 때문에 죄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와, 그러면은 뇌물죄나 이런 거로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죄가 없는 거예요. 무죄인 거죠. 인간의 본성을 시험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영상만 찍어 놓으면 이제 그 피해자가 되는 거고요.
이제 예.